2019년 5월 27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세세토록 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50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250장. 250장. 조심해 또 뛰지 말고. 250, 250. 됐다. 네. 그래 잘 찾았어요. 250장 시작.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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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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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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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요한복음 13장, 요한복음 12장, 11장이네요. 11.
요한복음 11장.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다.
폈어요. 준비. 11장 시작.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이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앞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어디 그침이야 루시?
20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나 마리아를 불러 이르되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어디 그침이야?
31절.
31절 그침이에요. 31절 시작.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이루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곳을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겠다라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하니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자, 11절 요한복음 11장 39절 읽으침이에요. 요한복음 11장 39절 읽으침이에요. 자, 39절 보고 있죠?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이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어디 읽으시며 루시? 50절 시작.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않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셨은 것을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려 명령하였음이로라. 자, 42절, 41절, 40절, 41절, 42절, 43절 우리 같이 한번 이렇게 찾았어요. 40절.
네.
40절 짚어봐요. 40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자, 42절에 보면 뭐라고 나왔어요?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누가요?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뭐야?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이 말씀 하는 거 알겠죠? 그 앞에 말한 거, 아버지여 내 말을 들어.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 수많은 옆에 예수님을 둘러선 무리들이 어떻게 돼? 나사로가 죽었는데 자꾸 뭐야? 살아난다고 자꾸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랬어요? 이 둘러선 무리를 믿게 하려. 알겠죠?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라 하면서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한 거예요. 알겠죠?
나사로가 여자야?
남자지. 동생이니까. 알겠죠? 누구 동생? 마르다의 동생이라 그러죠. 마르다 동생. 자, 5절 읽어보세요. 11장 5절.
오빠, 그러면 루시도 나의 동생과 남자라는 거야?
11장 5절. 11장 5절 읽어봐요. 11장 5절 읽어보세요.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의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6절 읽어보세요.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맞죠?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이라고 했어. 그 동생. 알겠죠? 마르다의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고.
자, 2절에 읽어보세요. 루시 2절.
이 마리아는
향유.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여 병든 나사로는 그 오라버니더라.
그러니까 마리아의 오라버니도지, 알죠? 마리아 알지? 향유를 발로 닦았던, 알죠? 읽었죠?
근데 아빠 거기 더 앞줄이 나오는데 왜 그거를 안
마리아는 여자야?
아빠 근데 그게 뭐, 이보다 더 앞줄에 나오잖아.
뒤쪽에 나오지.
뒤에 나오겠지.
어?
뒤에 나오잖아.
그때 우리가 어제 읽지 않았어? 아니 어제
어제
뒤에
모레
읽었잖아.
나오잖아.
읽었으니까 이게 더 뒤에 나오는데 이게 11절.
뭐가 앞에 나온다면서.
맞아. <laughs>
아, 맞다. 이게 왜냐면 더 뒤에 있잖아, 이게. 근데 그건 뒤에다가 했겠지, 뭐. 왜냐면 뒤에 있잖아. 항 발 12장에 있잖아, 12장에.
아니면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에 있을 수도 있잖아.
12,
제가 한번 볼까 싶은데. 진짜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13절 있고, 아니 마가복음도 있네.
맞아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
다 있어. 아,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게 이어지지 않잖아. 이게 더 뒤에 있는데.
이걸 먼저 썼을 수도 있고, 뒤에 썼을 수도 있고, 알겠지? 요한의 마음이겠지, 그걸. 알겠지? 그걸 중요하다 생각한 것을 먼저 넣을 수도 있는 거야. 알겠죠?
응.
그러니까 향유를 붓고 머리를 씌웠던 거는 분명히 나사로가 죽은 이전에 있었던 일이겠지.
마리아.
맞지? 이것만 이제 글 쓸 때만 뒤로 옮길 수도 있겠지. 자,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믿게 하려고 어떻게 돼? 우리를 믿게 하려고 모든 무리들이 모였을 때 나사로야 나오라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고 그렇게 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이 이 장면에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죽어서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위하여 나사로야 일어나라 했던 것은 어떻게 돼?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 우리를 믿게 하려는 하나님의 크신 뜻이었다는 것이죠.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라 하는 거예요. 알겠죠?
응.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항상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래서 베드로는 나에게는 은과 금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하니까 어떻게 돼? 벌떡 누워있던 성문 미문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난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떻게 아프고 그러면 어떻게 돼? 아빠가 너희들을 먼저 약을 지어주는 것이 아니라 먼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해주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나.
너희들은 나음을 받는 거야.
그다음 약을 지어주든가.
알겠죠? 그리고 약도 같이 먹고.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먼저 우선이 돼야 된다는 거야. 하나님의 자녀들은 알겠죠? 꼭 명심하고 그렇게 아버지가 너희들 위하여 키웠기 때문에 너희들도 앞으로 그렇게 먼저 해야 된단 말이야. 먼저 의사한테 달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먼저 기도하는 게 먼저 순서인 거야. 어떤 일이든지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학교에 가서도 먼저 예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예수 이름으로 공을 차고 예수 이름으로 청소를 하고 예수 이름으로 숙제를 하고.
근데
알겠죠? 먼저 그게 가장 중요한 거단 말이야. 그걸 잊어먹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야. 알겠죠? 점점 세대가 변해갖고 어떻게 돼? 예수님은 없다, 없어. 계속 이렇게 너희들을 그거 속삭이고 수많은 문화, 영화, 수많은 만화에서 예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은 없어 이렇게 나올지라도 분명하게 오늘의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살리셨고 우리들을 보라고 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며 나사로야 나와라 해갖고 그 썩었던 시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탁 나왔다. 알겠죠? 명심해야 돼. 여기부터 오늘도 기도하고 마칠게요.
예수님, 그런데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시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매일매일 아프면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약을 지으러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가 예수님께 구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하나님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예수님 저가 병들었을 때 고쳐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
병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죽은 나사로를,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어느 곳에든지 먼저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며 예수님을 인정하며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부활이시요 참 생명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하였사오니 이 시간 우리가 살아서 예수님을 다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아직 믿지 않는 저희 가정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학교에서 일터에서 나가서 일할 때 먼저 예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먼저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매면 매일 것이고 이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 풀린다고 하였사오니 먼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풀 때 우리가 하늘에서 풀린다는 것을 알고 먼저 기도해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